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오늘 걸스플래닛999 9화가 드디어 본방이 끝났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놀랐던 건 본방 끝나고 재방송이 없네 였습니다. 왜 없을까? 한번 보니까 오늘부터 쇼미더머니가 시작하더라고요. 그동안 항상 걸스플래닛999가 본방 후에 바로 재방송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없는 거 보고 뭔가 좀 아쉬우면서도 이게 예정되어 있는 건가 아니면 정말 시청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걸스플래닛 999를 이제 배제시키는 건가, CJ 엠넷이 걸스플래닛 999 자체를 버리는 건가에 대한 좀 고민을 좀 했었어요. 오늘 얘기 드릴 거는 이제 9화에 대한 어떤 리뷰도 좀 드리면서 중간 순위 발표가 좀 있었죠. 그런 얘기를 좀 하면서 나중에 이제 욱욱님이 질문해주신 이제 스포일러 관련된 언급하고, 그리고 천지연님이 찬호고님이 또 질문을 주셨는데 아일랜드2 방송에 관한 이야기도 좀 해볼까 합니다. 우선 지금 9화가 끝났는데 조금 뭐 오늘 특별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특별한 내용은 없었고 밖에서 활동하는 거 빼고는 별 이슈 없었는데, 우선 마지막에 운동회 에필로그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좀 제작진이 참가자들에 대한 배려가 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운동회에 보니까 이미 탈락해서 참가를 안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지난주에 탈락 생존자 발표식을 했죠. 생존자 발표식을 하고 거기서 탈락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나오는 영상을 그대로 이번 주에 다시 보여주면 그 친구들은 지금 집에서 이 방송을 보고 있을 텐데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저는 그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어요. 제작진이 너무 무성의하게 편집하고 배려를 전혀 안 했다라는 생각이 너무 들고, 탈락한 친구들에 대한 예의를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저거는 정말 아무런 고려를 하지 않고 방송하는 것 같아요. 너무 무례하게 방송하는 것 같아서 조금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중간 순위 발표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중간 순위 발표를 계속하고 있어요. 뭐 그게 잘못됐다 잘됐다는 말하기는 힘듭니다. 다만 제가 중간 순위 발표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했었죠. 이 부분은 논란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뭐 김다현은 뭐 실력적으로도 인정받았고 뭐 제작진의 푸시도 있었고 해서 팬들의 마음을 좀 많이 얻은 이제 뭐 K그룹 1위로 지금 뭐 확정은 아니지만 아직 중간을 보여준 것 같고, 차이빙은 아니나 다를까 이제 올라올 수 없는 상태로 된 것 같아요. 뭐 이건 많이 얘기를 했죠. 지난번 리뷰에서도 차이빙은 이제 다시 올라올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역시나 18등 안에 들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18위에 천신에이가 들어갔고, 그리고 마나미, 그리고 루안을 딱 보여줌으로써 이 세 명은 결국은 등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천신에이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루안하고 마나미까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가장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스치고 지나갔냐면, 프로듀스 101 때 최종 생방송 경연의 그 전방송, 그러니까 최종 방송이 아닌 최종 방송의 바로 이전 방송에서 순위를 한번 보여줬었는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프로듀스 101에서 가장 수혜받은, 가장 이목을 집중시켰던 기획사가 젤리피쉬입니다. 젤리피쉬 3인방이에요. 결국 그때 출연했던 참가자들이 김세정, 강미나, 그리고 김나영입니다. 그래서 김세정이 계속 1위 후보로 전소미, 최유정하고 경쟁을 하면서 김세정이 이제 뭐 그런 말들이 많았죠. 김세정이 버스를 운전하고 강미나하고 김나영이 거기에 올라탔다. 그래서 자, 그렇게 계속 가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프로듀스 101의 이제 투표 방식이, 전화로 타는 투표 방식이 여러 명을 투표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젤리피쉬 3인방을 고정적으로 투표하는 사람이 많았죠. 물론 저도 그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원픽으로 바뀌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김세정은 그대로 상위권을 유지했어요. 상위권을 유지했는데 이제 강미나하고 김나영의 순위가 좀 변동되기 시작했죠. 거기서 이제 김나영하고 강미나의 순위가 어떻게 됐냐면, 최종 발표의 바로 전 방송에서의 순위가 김나영은 IOI 멤버의 최종 데뷔 멤버 순위 안에 들었었고 11명 안에 들었었고, 강미나가 10위권대 후반순위였어요. 자, 그러면 그걸 봤을 때 이제 사람들은 어떻게 투표를 하냐면, 강미나를 살려야겠다, 강미나를 살려야겠다라고 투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종 데뷔 멤버 때 발표식 때 이제 젤리피쉬라고 딱 말을 했을 때 저는 당연히 강미나가 뽑혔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최종 방송 이전 방송에서 강민아가 10위권대 중반, 10위권대였기 때문에, 10위권대 후반이었기 때문에 순위가 모든 사람, 그 젤리피쉬를 용하다는 사람들이 김나영을 안 찍고 다 강민아를 찍는 거죠. 그런 일이 있었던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순위 발표식 때 보면 과연 천신에이랑 마나미 그리고 루아는 투표를 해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10위권 안팎에 있는 사람들이 순위가 더 떨어질 것으로 저는 조심스레 예측해 봅니다. 이건 예언까지는 아니고 예측을 해봅니다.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이렇게 중간 순위를 보여주는 건 그만큼 투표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제작진이 좀 알고 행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꿍님이 또 질문해 주셨는데, 스포일러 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 우선 555 커버 댄스 하는 것에 촬영하는 것에 대해서 뭐 악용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런 전혀 그 걱정은 전혀 없고, 오히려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 중국발 스포일러가 다 맞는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선 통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제작진도 그런 걸 통제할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중간중간에 이제 친구들이 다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이제 TV를 보고 인터넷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 저렇게 저렇게 됐다 해서 되는 것에 대해서 많이 공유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전에. 과거에는 이제 프로듀스 101이나 그런 시절에는 뭐 그런 게 발설될 경우 어떤 제재가 가해졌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특히 강다니엘이 아마 중간에 한번 그런 이슈가 있어서 제재받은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정확하지 않습니다만. 근데 이제 지금 스포일러는 뭐 굳이 중국발이 아니더라도 한국 내에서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인터넷이 너무 발달했고 정보화 사회다 보니까 이거를 일률적으로 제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제일 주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이제 아이랜드입니다. 아이랜드. 아이랜드 2를 방송하겠다고 했죠. 그게 갑자기 예고편에 떴어요. 이제 하겠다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걸스플래닛 999가 이제 버려지는 카드인지, 지금 걸그룹에 관한 방송을 하고 있는 중에 또 걸그룹에 관한 오디션에 예고를 하는 것이 과연 이치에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화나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어이없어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역시 걸스플래닛 999는 버린 카드다 라고 그럴 줄 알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맨 처음에는 거기에 대해서 좀 심사숙고를 해봤는데, 이제 방송을 제작하는 제작진하고 프로그램을 송출하는 송출부하고 다릅니다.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2022년도에 무슨 프로그램들을 몇 월에 방영할지는 이미 스케줄에 다 나와 있을 거예요. 다 나와 있을 거예요. 무슨 이야기냐? 2021년 프로그램들은 이미 2020년이나 2019년에 짜여있다는 소리입니다. 적어도 작년에는 올해 몇 월 달에 어떤 프로그램을 언제 방영할지에 대한 이야기들, 스케줄이 이미 다 나왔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2가 방영하는 것도 이미 최근에 갑자기 짜여진 게 아니라 이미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하이브와 CJ ENM 그리고 프로그램 송출부 담당자 그리고 로케이션 협의나 그런 것도 다 합의를 했겠죠. 그리고 소속사 합의도 했었고 그런 걸 다 기획을 하고 스케줄을 짜야 되기 때문에 그 스케줄은 이미 예전에 짜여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걸스플래닛 999의 흥망성쇠와 관계없이 아일랜드 2는 아마 방송이 이미 예정돼 있었을 거라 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CJ 엠넷의 어떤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하는 마인드를 한번 이야기하고 싶은데, 어떤 이야기냐면 이제 한번 제가 엠넷에 관해서 첫 리뷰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첫 리뷰를 한번 다시 한번 봐보시면 좋겠는데, 엠넷이 프로듀스 101 시절에는 이제 저자세로서 개인 연습생한테도 나와달라고 부탁을 하고 그럴 정도로 엠넷이 정말 저자세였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살리려고 애썼다 였고, 프로듀스 48 시절에는 이제 프로듀스 IOI의 성공을 보고 프로듀스 시리즈에서 나온 최종 산출물, 즉 데뷔 멤버들 걸그룹이 실제적으로 세계에서 잘 활동할 수 있도록 그 데뷔 멤버들 연습생을 위해서 프로듀스 48이 만들어졌다 라고 말을 했고, 걸스플래닛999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고 했죠? 연습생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다, 엠넷을 위한 프로그램이다 라고 정확하게 얘기했죠. 무슨 얘기냐면 엠넷은 이제 CJ ENM도 마찬가지고 연습생이나 최종 데뷔 멤버들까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은 프로그램에만 신경 쓴다는 겁니다. 프로그램만. 엠넷이 잘 되는 방향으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점은 엠넷은 방송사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재밌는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면 되는 거예요. 다만 우리는 어떤 시청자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재밌는 프로그램 많은 것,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걸스플래닛 999, 쇼미더머니도 한다. 그래서 재밌게 즐겨보는 시청자가 될 것이냐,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냥 재밌는 프로그램이 많은 거니까. 근데 그 시청자에서 과연 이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참가자한테 바인딩되는 그 시청자들, 이를테면 걸스플래닛 999를 시청을 하는 시청자인데 거기에 참가자들한테 동화되고 흡입되고 교감하는 시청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대단히 허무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전 리뷰에서 그런 말 한 적 있죠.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가 나오는 것이 팀 킬이다. 이것은 팀 킬이고 엠넷의 프로그램 배분 전략이 잘못되었다라고 말을 했었죠. 쇼미더머니가 지금 하는 것도 결국은 똑같은 이치이고, 아이랜드 2를 예고편에 예고함으로써 여자 아이돌을 또 뽑는다, 오디션을 또 한다는 것도 넓게 봐서는 팀 킬입니다. 프로그램 자체에 봐서는 팀 킬이에요. 정확하게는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참가자들한테 팀 킬입니다. 그냥 프로그램을 보고 즐기는 시청자들한테는 이것도 볼 게 많고 저것도 볼 게 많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엠넷은 엠넷의 일을 한 겁니다, 결국은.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데뷔 멤버들은 엠넷은 책임이 없는 거예요. 뭐 댓글들 보니까 웨이크원 소속사에서 이 친구들을 관리할 거기 때문에 김채연이 뽑히는 게 당연한 거고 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그건 아직 확정된 건 아닌 것 같지만 결국은 여기서 데뷔하는 멤버들을 매니지먼트하는 소속사한테 엄청난 부담이 되는 겁니다. 결국은 가장 큰 피해는 그 친구들이 지는 겁니다. 그 소속사가 지는 거예요. 아마 아이랜드2 오디션이 발표되고 나서 CJ ENM과 이 걸스플래닛 999에서 데뷔한 멤버들을 매니지먼트 하기로 관리한 소속사는 지금 속앓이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중국이 아이돌 산업 규제에 나섰고, 또한 지금 남아있는 27명이 어떻게 조합을 해도 그렇게 잘 나오는 멤버가 나오기가 힘든 멤버들만 나왔어요. 제가 예전 리뷰에서도 첫 번째 리뷰였던가 두 번째 리뷰였던가요? 말했듯이 99명 다 통틀어서도 슈퍼스타가 한 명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그나마 있던 사람들도 이제 27명으로 추가로 졌는데 어떻게 조합을 해도 아이즈원의 장원영 한 명만 못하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압도적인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결국은 아이즈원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계속 얘기를 하면서 장원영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프로듀스 48 1화 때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장원영과 안유진이 나오는 순간 장원영을 딱 보고 아, 이 친구는 최종 멤버 이미 합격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장원영에 대해서는 한 번도 투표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프로듀스 48 최종 생방 때 어떤 사람들을 투표했는지에 대해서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걸스플래닛 999는 장원영 같은 존재가 없다 이거죠. 장원영, 이채연, 뭐 권은비 이런 존재가 없다 이겁니다. 이 사람이 아니면 절대 안 되는 존재들, 압도적인 존재들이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걸스플래닛 999의 데뷔 멤버들, 중국도 아이돌 산업을 규제하고 지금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도 하고 아일랜드 2도 공지된 이 상황에서 슈퍼스타도 없는 가운데 걸스플래닛 999의 최종 데뷔 멤버들을 매니지먼트 하게 되는 소속사는 지금 엄청난 속앓이를 하고 있을 거로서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2를 저도 보기 볼 건데 걸스플래닛 999를 보고 버리고 안 버리고는 엠넷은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엠넷은 이미 방송 스케줄을 작년에 이미 다 정했을 거고 이거는 그냥 그 스케줄대로 방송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엠넷 입장에서는 걸스플래닛 999도 뜨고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도 뜨고 쇼미더머니도 뜨고 아일랜드 2도 뜰 것이다. 그러면 엠넷은 엠넷 방송사로서의 최선을 다한 겁니다. 네. 다만 시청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프로그램을 그냥 즐기기만 하는 시청자는 재밌는 프로그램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 좋은 거고, 그 프로그램 안의 참가자들과 동화하고 교감하고 흡입되는 시청자들, 열혈 시청자들이 주로 많겠죠. 그 사람들은 이제 정말 팬이 될 수 있는 그 시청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약간 엠넷에 대해 배신감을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걸스플래닛 999를 버렸구나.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제 사견입니다. 사견. 결국은 뭐 저희보다도 정말 그 CJ ENM과 계약을 맺은 최종 데뷔 멤버를 매니지먼트하는 소속사가 지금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다. 그리고 CJ ENM도 되게 머리를 잘 쓰고 있는 게, 유니버스 앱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하면서 뭐라고 했죠? 이것도 가장 첫 리뷰에서 나왔을 겁니다. 제가 타이틀에 뭐라고 했죠? 걸스플래닛 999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가 주제였습니다. 그리고 엠넷의 글로벌 독점 음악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제 잘 보세요. 걸스플래닛 999는 NC소프트가 개발한 K-팝 팬덤 플랫폼 유니버스 앱으로 투표를 하고 있죠. 아이랜드2는 하이브하고 CJ ENM이 합작해서 설립한 빌리프트랩에서 진행을 합니다. 거기는 투표를 위버스 앱으로 한답니다. 위버스 앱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CJ ENM에서는 이쪽 하이브의 위버스 앱에도 다리를 걸치고 NC소프트의 유니버스 앱에도 다리를 걸친 거예요. 결국은 CJ ENM은 머리를 참 잘 쓴 겁니다. 본인들이 스스로 플랫폼을 구축하고 매니지먼트 주관하지 않고 결국은 NC소프트에도 발을 걸쳐서 들어가고 하이브의 위버스 앱에도 발을 걸쳐서 들어가는 정말 정말 전략을 잘 짰다고 생각을 해요. 방송사로서 CJ ENM은 정말로 경쟁하지 않고 양쪽에다 모두 들어갈 수 있으면서 결국 하이브도 NC소프트도 CJ ENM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그래서 글쎄 저는 일단 뭐 아이랜드2도 볼 거고 걸스플래닛도 계속 끝까지 볼 거지만 걸스플래닛 999의 최종 데뷔 멤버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어느 정도의 성과 지표는 나올 겁니다. 지금 뭐 하지만 아이즈원만큼은 나올 수가 없다. 슈퍼스타가 없기 때문에 중국 활동은 어렵고 한국에서도 크게 뜨지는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뭐 아직 본방밖에 안 봤기 때문에 재방은 내일 정도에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그때 더 보고 더 생각나는 거 있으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잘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걸스플래닛 999의 꿀팁을 말씀드리면, 여기서 이제 그 옷, 참가자들 입는 옷 있잖아요. 옷. 거기 어디서 제공하는지 한번 제가 뒤져봤는데 아크델로나비에에서 제공하는 옷을 입더라고요. 뭐 8월, 9월을 8화를 기점으로 반팔에서 이제 긴팔로 바뀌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크델로나비의 옷이 맞습니다. 네. 그거 한번 참고하시고 한번 프로그램을 계속 시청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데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